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김선생. 예, 화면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김선생 나가기 위해서 오늘 삼 일째 지금 아, 러닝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하루도 빠짐없이 뛰어야 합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나아가기 위해서 준비해야 됩니다. 열심히 뛰고 또 노력하고 계속 나아가야 합니다. 부끄럽지 않은 하루의 삶을 시작을 새벽을 박차고 일어날 우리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야 됩니다. 자, 아, 벌써 전주식당, 아, 새벽부터 맛있는 밥을 만들기 위해서 분주히 일어나서 일하시는 이분들 아주 멋집니다. 아, 자, 우리는 모두가 다른 것 같지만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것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 하나 스스로 부끄럽지 살지 않기 위해서, 나아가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한다는 그 하나 사실입니다. 각자의 삶에서 진실되게 끝까지 노력하는 자만이 자기가 원하는 것을 결국엔 손에 넣는다고 생각합니다. 남자의 거친 숨소리, 야수성 아니겠습니까? 야수성. 아, 지금 여기는 예양 삼지구 초등학교 운동장입니다. 야, 초등학교 운동장 좋습니다. 바닥이 아주 푹신하고, 야, 아주 무리 없이 좋습니다. 야, 아, 저보다 먼저 나와서 운동하고 계시는 분이, 건강하신 분이 있군요. 아주 좋은 일입니다. 아, 아, 지금 시간은 새벽 여섯 시. 아.
안녕하십니까. 예, 건강하십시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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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또 운동장만 뛰면 여러분이 또 제 얼굴 안 나온다고 또 아, 서운하다 할 수 있은 게 빗속으로 다시 빛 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김선생의 더 파이팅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고 여러분들과 함께 쭉 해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 하루라도 쉬지 마십시오. 한순간이라도 쉬지 마십시오. 매 순간 나아가기 위해서 정진하고 또 쉬는 시간에도 연계, 연계, 연계를 하십시오. 우리가 살아있음을 느끼는 이 심장이 뛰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심장이 뛰는 삶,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누가? 김 선생이요. 계속 뛰어보겠습니다. 미국에 로키가 있다면 대한민국 바로 유튜브에는 김선생이 여러분들과 함께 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오늘 아침밥도 만나게 자시기 바랍니다. 아, 뭐, 손가락이 시려운 관계로 촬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꿈과 희망을 버리지 않는 한 우리는 계속 노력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